안녕하세요. 완전 초짜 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칠월 육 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여기 앞에 요 보이는 요거는 에메랄드 그린 삽수입니다. 여기 보면 요거는 제가 실험용으로 지금 요렇게 이제 해본 건데, 요런 식으로 삽수를 요렇게 요렇게 휴지 한 장을 삼 등분으로 접어 가지고 예, 돌돌 말아 가지고 이렇게 이제 물을 머금고 있습니다. 근데 이 물이 그냥 물이 아니고요. 어, 꿀, 꿀에다가 마늘을 우린 그 물을 이렇게 적셔 놨습니다. 어, 이제 마늘하고 이제 꿀 같은 경우는 어, 항균, 어, 천연 항균, 살균 작용을 어, 한다고 해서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여기 보면 마늘도 이렇게 묻어 있어요. 마늘도. 어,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제가 베란다에서 어, 아침 저녁으로 분무기로 이제 물을 저어가면서 이렇게 한번 그 뿌리가 혹시 내리는지, 아니면 뭐 고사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어, 해봄으로 인해서 생기는 노하우 겸 경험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지금 삽수, 어제 제가 그 밭에서 삽수를 이렇게 채취했는데, 어, 삽수 요렇게 이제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이제 끊어 가지고 제가 여기 요 밑에, 어, 요 밑에 보면 요렇게, 요렇게 여기서 딱 끄는 게 바로 얘네들입니다. 어, 이 작은 것들도 좀 버리기 좀, 어, 아까워 가지고 제가 요렇게 한번 해본 거고, 요거는 제가 오늘, 어, 이따가 밭에 가가지고, 어, 삽수로, 어, 삽수로 이렇게 꽂을 건데, 지금 여기 보면 냉장실에 넣어놔서 제가 마늘도 같이 넣어놨어요. 이게 이제 항균 작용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 요것도 이제 제가 한 이백 개 정도, 어, 이렇게 삽수 채취를 해가지고 만들어 놨는데, 어, 얘네들도 잘 크는지, 어, 뿌리가 내리는지, 기존에 했던 것들은 뿌리가 잘 내렸어요. 근데 그 삽수는, 어, 요거보다는 좋진 않았어요. 어, 근데 또 뿌리가 잘 내렸기 때문에 얘네들도, 어, 시간이 좀 들겠지만 그래도 뿌리가 잘 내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즐거운 일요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